물권과 채권의 비교를 해드립니다. 1. 물권은 배타성이 있지만 채권은 배타성이 없지요. 예를 들어 한 물건의 소유자는 한 사람이지 여러 사람이 한 물건을 같이 소유할 수는 없지요. 물론 지분을 정해서 공유할 수는 있지만요. 여기서 배타성이라는 것은 갑이 어떤 집 전체 지분을 소유하는데 다른 사람을이 그 집의 전체 지분을 소유할 수는 없다는 뜻이에요. 이 물권은 그 사용 수익을 보장하기 위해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는 물권적 청구권이 인정되지만 채권은 배타성이 없으므로 모든 사람에게 권리보호를 주장할 수 있는 물권적 청구권과 같은 권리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3. 물권은 내용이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물권 간에 병존할 수 없지만 채권은 동시에 여러 개의 같은 채권이 병존할 수 있습니다. 물권과 물권은 먼저 성립한 것이 우선하고 물권과 채권은 언제나 물권이 우선해요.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4. 물권의 양도는 자유이지만 채권은 그렇지 못합니다. 채권의 양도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다만 물권과 같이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니라는 취지입니다. 채권을 양도하면 채무자에 대한 통지나 승낙이 있어야 하고요. 채권 양도를 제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성질상 양도가 불가능한 채권도 있긴 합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5. 물권은 이와 같이 채권에 비하여 광범하고 강한 효력을 가지므로 일반인들을 보호하기 위하여 공시방법이 요청되며 또 그 종류를 법정하여 함부로 약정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를 물권 법정주의라고 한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러나 채권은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것 이외에도 당사자의 계약에 의해 얼마든지 정할 수 있는 점 등이 양자의 차이점이지요. 오늘 12월 9일 토요일의 일이었어요. 지금은 시간이 좀 지났겠지요. 어머니가 좀 편찮으셔서 분당 부모님 댁에 가서 있는데 어젯밤에 통화를 못했던 상담자가 전화를 했더군요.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자꾸 추가로 하나만 하나만 물어본다고 하시더니 결국은 15분 이상 통화를 하시더군요. 그리고 변호사 수임료를 알아보러 수십 곳을 다녀보았다고 하시더니 다른 곳에서 최저로 제시한 금액을 얘기하면서 그 금액에 해줄 수 있냐고 하는데 제가 받아들이기는 어려운 금액이라서 조금 더 주셔야 한다고 설명드렸고요. 정말 많은 얘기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자기가 편한 시간 상담을 요청하셔서 저는 불편하지만 그것도 맞추어 드리기로 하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런데 한 5분 있다가 다시 전화를 하더니 저 그냥 안 갈래요 라고 하더군요. 고맙다는 말도 전혀 안 하시네요. 다음 쇼츠에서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전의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휴일에 전화를 받아서 15분 이상 긴 시간 사무실도 아니고 본가에 있었음에도 정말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렸는데 상담료를 받을 것을 기대하지는 않았는데요. 적어도 고맙다는 말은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게다가 약속을 했다가 취소한다면 변호사님 죄송한데요 라는 말 정도는 하는 것이 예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땡땡님. 이땡땡님은 제일 저렴한 변호사를 찾으시는 것 같은데 싼 게 비지떡이라는 격언이 제일 정확히 적용되는 분야가 변호사 선임입니다. 우리가 삼성 냉장고를 인터넷을 뒤지던지 해서 제일 싼 것을 샀다면 그것은 잘 산 것이겠지요. 삼성 냉장고는 공산품이고 규격이 정해져 있는 상품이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변호사의 용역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 쇼츠로 오세요. 저는 쇼츠에서 이어집니다. 변호사 비용이 비싸게 느껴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소송은 정말로 오래 걸립니다. 민사 가사소송의 1심은 1년은 후딱 가고요. 정말 오래 가면 3년, 5년이 가기도 합니다. 그 긴 시간 동안 변호사는 의뢰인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됩니다. 서면을 10번 이상 쓰게 되는 경우도 있고 재판을 10번 가까이 가게 되는 경우도 있으며 그 과정에서 사건이 뜻하지 않게 복잡해지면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법리를 찾으며 대법원 판례와 하급심 판례를 검색하며 가끔은 선례가 없는 사안의 경우에는 외국의 문헌이나 판례까지 찾아야 하는 경우가 없지는 않습니다. 서울 사건이면 그나마 괜찮지만 지방 사건이라면 재판 3분 받으러 3시간, 아니 부산 정도로 갔다 오면 하루 종일 그 재판 때문에 날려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